여러분 hi. 오늘은 제가 퇴근하고 와서 집에 남은 깐소주하고 <laughs> 마라탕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끝냈거든요, 드디어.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축하의 먹방을 해볼 건데, 제가 시킨 마라탕이 여러분 좀 심상치 않죠? 이게 백마라탕이에요. 하얀 마라탕. 하얀 마라탕이고 빠르게 한 잔 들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술 먹을 때는 사실 빨간 마라탕보다는 하얀 마라탕이 좀 더 괜찮더라고요. 좀 덜 자극적이다고 해야 되나? 이 하얀 마라탕을 언제 애용하냐면 술 먹을 때, 그리고 아침부터 마라탕이 땡길 때, 그럴 때 먹고 있거든요. 아, 너무 맛있어. 이 맛이거든. 요 잔. 제가 좋아하는 캡틴 아메리카 소주잔이에요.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산 잔. 진짜 자주 해먹는 집인데 원래 진짜 이만한 데다가 여자 사장님이 맨날 요만했다가 단무지 줘가지고 맨날 부족했거든요. 근데 오늘 갔더니 사장님이, 오늘은 남자 사장님 계셨는데 단무지 거의 한 일주일치 주셨죠? 다이어트를 왜 했나, 저놈의 기집애가 다이어트를 씨 왜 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좀 체중이 많이 나가지 않는 분들 있잖아요. 평범해서 약간 마른 고 사이인 분들은 자기 몸이 막 2, 3kg만 불어도 진짜 뭔가 확 살찐 것 같고 얼굴도 뭔가 좀 부어 보이고 여기저기 군살이 신경 쓰일 때가 있어요. 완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몸무게가 많이 나갈 때는 2, 3kg 차이가 적은 것 같다가도 이제 40kg대, 40몇 킬로대이신 분들은 물론 키마다 다르겠지만 한 2, 3kg 찌면 정말 나만 아는 그런 좀 약간 그런 좀 뿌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 실제로도 막 사진도 좀 그렇게 나오고 제가 또 카메라에 찍히는 일을 하다 보니까 저만 느낀 그 느낌이 사진에서도 고스란히 나오는 것 같고, 실질적으로는 3kg밖에 안 쪘었어요. 근데 3kg밖에 안 쪘지만 약간 여기저기 군살이 조금 늘어난 느낌? 그래서 그런 걸 좀 정리를 하려고 핑계처럼 들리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한 달 정도 룩북을 안 올렸는데 그 이유가 좀 뭔가 나의 군살수를 좀 공개하고 싶지 않았다 그래야 되나?
어쨌든 그거 왜 이렇게 맛있냐? 분모자. 마라탕이 제가 조금 불은데 한 큰 목을 했단 말이죠. 탄수화물이 너무 많이 들어있고 나트륨도 너무 많아서 마라장을 따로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좋은 게 이렇게 먹다가 나중에 조금 질리면은 요거 마라장 넣어서 먹으면 빨간 마라탕이 다시 그대로 됩니다. 단당류 음식들을 많이 먹다 보면 살이 진짜 안 이쁘게 쪄요. 내가 포토샵으로 줄이는 곳에 살이 붙어요. 막 업체에서 촬영하다 보면 지우씨 조금 살을 이렇게 쪄와도 되겠어요 라고 말하는 곳들이 디룩디룩 쪄오세요가 아니라 예쁘게 bulk up을 해와라 약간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겁나 힘들어요. 근육을 찌우는 게 bulk up이잖아요, 여러분. 근육을 찌우는 게 bulk up인데 짠. 뭐 말하려고 그랬지? 백목이버섯. 건두부. 다이어트를 길게 한 건 아니지만 다이어트 중에 제일 참았던 게 바로 마라탕과 술이거든요. 면이 있었지? 옥수수면. 아, 너무 맛있어. 근데 깐 소주가 더 쓴 거 같지? 어제 먹던 술인데 나만 그런가? 약간 깐 소주는 하루만 지나도 뭔가 그 프레쉬한 맛이 많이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 제 주량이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한 한 병 정도? 어차피 거의 다 먹어가지고 그냥 바로 생으로 쏘맥을 말아 먹으려고 또 맥주도, 제가 사실 쏘맥 장인이거든요, 여러분. 일단 잔을 준비를 해줄게요. 제가 사실 와인 마시려고 다이소에서 산 와인컵인데 여기다가 쏘맥을 말아먹고 있네. 여기서 진짜 쥐꼬리만큼, 그냥 개미똥 눈물만큼. 오! 진짜 요렇게 해서 딱 한 입 거리로 샥 해주면은, 이렇게 딱 한 입 거리로 만들면은 물맛 나거든요? 물맛 나면서 술맛이 그냥 거의 안 나요. 이렇게 마시면. 이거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한 8잔, 10잔 마시면은 슬슬 한두 명씩 이제 대가리가 빠지기 시작합니다. 쏘맥은 역시 뭐다? 한 입이다. 여러분, 술 먹을 때 음료수 대신에 차나 이런 거 드세요. 탄산음료 이런 것만 끊으셔도 진짜 다이어트 반은 성공입니다. 밥 먹으면서 너무 예의 없게 다이어트 얘기만 했다, 그죠? 너무 맛있어. 미친놈이네 진짜 이거.
너무 맛있잖아. 뭐야, 나 중당도 넣어왔잖아. 제가 뭐 물론 다이어트를 순전히 제 힘으로 한 건 아니지만 의학의 도움을 이만큼 받긴 했지만 그래도 해냈잖아요. 저는 보통 제 키에 43kg에서 45kg 정도를 유지를 하는 편이에요. 물론 그것도 인바디에 따라 어떻게 비춰질지도 다르고 근육형이냐 지방형이냐도 다르지만 저는 그래도 여자 몸이 어느 정도 살짝 지방을 곁들인 몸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짠! 미밥 아이스크림. 세상에 원래 술 먹으면 아이스크림 먹어줘야 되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술 먹으면 아이스크림이 필수예요. 오! 무슨 맛이지 이게? 안에 무슨 쌀 같은 게 들어있는데 타로에 고구마 섞은 맛? 아이스크림에는 또 소주거든. 위하여. 살쪄서 룩북 못 올렸다고 한 거는 다 핑계고요. 제가 부지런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또 다다음 주에 해외 수영복을 찍으러 가요. 정신줄을 놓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몸무게 원상복귀 기념으로 나가 이렇게 중간중간 이런 날이 있어줘야 이게 삶의 원동력이 된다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원동력이 된다 이 말이에요. 팅커벨! 유행하는 노래 틀어줘. 다음 노래. 팅커벨! 노래 꺼줘. 먹방 하려고 했는데 진짜 거의 뭐 다이어트 얘기밖에 안 한 것 같네. 막잔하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근데 술 약간 이렇게 막잔이니만큼 약간 신박하게 먹고 싶은데. 웬일이야, 너무 재밌어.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큰 실수를 하기 전에. 지금 한 70% 취했을 때 꺼야 되거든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Cheers!